이십육 대 대통령인 시어도어 루스벨트가 물러나며 그의 오른팔이나 다름없던 전쟁장관 윌리엄 하워드 태프트가 뒤를 이어 다음 대통령이 됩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윌리엄 역시 우리나라 사람들에겐 그리 반갑지 않은 인물로 바로 일본이 조선을 지배하는 것을 인정해준 가쓰라-태프트 밀약에서 이 태프트가 바로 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제이십칠 대 대통령 윌리엄 하워드 태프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팔백오십칠 년 구월 십오일 미국 오하이오주 신시내티에 살던 아버지 알폰소 태프트와 어머니 루이스 토리 사이에서 태어난 윌리엄 하워드 태프트. 윌리엄네 집안은 조상 대대로 법률가들이 많이 나온 명망 있는 법률가 집안으로 윌리엄의 아버지 알폰소 역시 신시내티에서 알아주는 법률가이자 율리시스 그랜트 대통령 밑에서 전쟁장관과 법무장관을 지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아버지는 어린 윌리엄에겐 롤모델이었고 윌리엄 역시 나중에 커서 아버지처럼 법률가가 되고 싶어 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대법원장이 되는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머리가 아주 똑똑하진 않았지만 무척 성실하고 부지런한 학생이었던 윌리엄. 하지만 그러면서도 늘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까 노심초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스트레스가 꽤 심했던지 그에게 나타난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바로 비만. 야구 같은 운동을 하는 것을 좋아하고 따로 춤 강습을 받을 정도로 활동적인 것을 좋아하는 아이였지만 아버지는 엄청나게 귀족적이고 보수적인 성향의 사람으로 그렇게 몸을 움직이는 행위 자체를 천박하다고 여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윌리엄은 하고 싶은 운동도 마음껏 하지 못한 채 집안에만 틀어박혀 공부를 해야 했는데 그 분출구가 바로 먹을 것이었고 그러다 보니 어렸을 때부터 살이 많이 쪘다는 것이죠. 실제로 그는 나중에 역대 미국 대통령 가운데 가장 뚱뚱한 대통령으로 이름을 올리기도 했는데 가장 많이 나갈 땐 백팔십이 센티미터의 키에 몸무게가 백칠십오 킬로그램까지 나갔다고 합니다. 여튼 그렇게 본성까지 눌러가며 공부를 열심히 한 끝에 지역의 명문 사립학교인 우드워드 고등학교를 차석으로 졸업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천팔백칠십사 년 열일곱 살이 된 윌리엄은 집안의 전통에 따라 코네티컷에 있는 예일대학교에 입학하게 됩니다. 평소 아들이 스포츠를 좋아하는 걸 아는 아버지는 대학에 들어간 후에도 학업을 방해하는 어떤 운동도 하지 말라고 조언했지만 윌리엄은 학교 내 헤비급 레슬링 선수로 활동하며 결국엔 챔피언 자리까지 거머쥐게 됩니다. 게다가 아버지의 우려와 달리 윌리엄은 엄청난 공부벌레로 천팔백칠십팔 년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예일대를 졸업하게 되죠. 이후 신시내티 대학교 로스쿨에 진학을 하게 되는데 로스쿨을 다니며 한 신문사에서 시간제 법조기자로 일하며 학교에서는 배우지 못한 실용적인 법 지식도 함께 쌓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팔백팔십 년 오월 윌리엄은 스물세 살의 젊은 나이에 오하이오주 변호사 시험에 합격, 정식 변호사가 됩니다. 그리고 천팔백팔십일 년 일월 윌리엄은 아버지의 인맥 덕분에 오하이오주 해밀턴 카운티의 부검사가 되어 잠시 활동을 하다 천팔백팔십삼 년 신시내티에 자신의 변호사 사무실을 처음으로 열게 됩니다.
천팔백팔십육 년 유월 스물아홉 살이 된 윌리엄은 네 살 연하의 헬렌 헤론 넬리라는 여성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둘은 육 년 전 한 파티에서 처음으로 만났는데 헬렌의 아버지 역시 그 지역의 저명한 변호사로 아버지끼린 원래 알고 있던 사이였습니다. 그 덕분에 둘은 금세 친해질 수 있었죠. 시간이 흐르며 윌리엄은 헬렌에게 반하게 됐고 편지와 꽃을 보내며 사랑을 고백했지만 헬렌은 처음에 윌리엄을 거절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윌리엄은 끝까지 헬렌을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천팔백구십육 년 결혼에 골이 나게 됩니다. 그렇게 둘은 사십사 년 동안 결혼 생활을 유지하며 세 아이를 낳고 화목한 가정을 꾸렸는데 무엇보다 윌리엄은 아내 말을 잘 듣는 헌신적인 남편으로 훗날 윌리엄이 대통령이 된 데는 무엇보다 아내의 영향이 컸다고 합니다. 사실 어렸을 때부터 대법원장이 되는 것이 꿈이었던 윌리엄과 달리 아내 헬렌은 영부인이 되는 것이 꿈이었는데요. 윌리엄이 중대한 결정을 내릴 때마다 헬렌이 옆에서 정치를 하도록 부추겼습니다. 여튼 덕분에 나중에 진짜로 윌리엄은 미국의 대통령이 되었고 헬렌은 자신의 바람대로 영부인이 될 수 있었죠. 하나 아이러니한 건 윌리엄이 취임 선서를 한 지 두 달 만에 헬렌이 갑자기 중풍에 걸려 몸의 일부가 마비돼 몇 년을 고생했다고 합니다. 결혼을 하고 일 년 후인 천팔백팔십칠 년 윌리엄은 신시내티 대법원의 판사로 임명이 되고 그로부터 다시 삼 년 후엔 서른두 살의 젊은 나이에 법무차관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무렵 윌리엄은 훗날 자신에겐 정치적 은인이자 또 애증의 대상이 된 시어도어 루스벨트를 알게 됩니다. 다시 천팔백구십이 년엔 미시간, 테네시, 켄터키, 오하이오에 대한 권한을 가진 제육 순회 항소법원 판사로 임명이 되는 등 그야말로 법조인으로 승승장구하는데요. 하지만 천구백 년 윌리엄은 갑자기 윌리엄 맥킨리 대통령에 의해 필리핀 총독으로 임명이 되었죠. 당시 필리핀은 스페인 미국 전쟁으로 미국의 지배 아래 놓이게 됐는데 윌리엄 대통령은 법을 잘 아는 윌리엄이 필리핀에 가서 새롭게 법도 만들고 민간정부도 잘 건설시켰으면 하는 마음에서였습니다. 천구백일 년 처음엔 떨떠름한 마음으로 최초의 민간 총독이 되어 필리핀 땅을 밟게 된 윌리엄. 그런데 의외로 필리핀에서의 생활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필리핀 주민들에게 동정적인 마음을 갖게 된 윌리엄은 그곳에 미국과 유사한 헌법을 제정하고 공무원 제도와 사법제도 등 여러 가지 제도를 만들고 또 도로와 학교, 병원 등을 만들며 총독 일을 너무나 잘 수행하게 된 것입니다. 또 여기에 필리핀에 있는 바티칸 땅을 구입해 수만 명의 필리핀 소작농들에게 분배를 해주는 등 윌리엄은 필리핀 국민들 사이에서도 큰 인기를 얻게 됩니다. 심지어 이 시기 시어도어 루스벨트 대통령이 윌리엄의 오랜 꿈이었던 대법원장에 임명하겠다며 미국으로 돌아오라고 했지만 윌리엄은 그 제안을 두 번이나 거절하기도 합니다. 자신이 만든 헌법이나 민간 정부가 제대로 자리를 잡으려면 자기가 이곳에 좀 더 있어야 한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실제로 윌리엄은 필리핀 국민들은 아직 독립할 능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했으며 오랜 시간 미국의 후견과 보호를 받아야만 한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천구백사 년 윌리엄은 미국으로 돌아가 시어도어 루스벨트 행정부의 전쟁장관이 됩니다. 전쟁장관이 된 후에도 필리핀 문제를 자신이 감독해도 된다는 조건으로 장관직을 수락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윌리엄은 천구백사 년부터 천구백팔 년까지 사 년 동안 전쟁장관으로 있으며 파나마 운하 건설을 감독하고 시어도어 대통령을 위해 세계를 여러 차례 항해하고 또 쿠바의 임시총독으로 활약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시기 윌리엄은 시어도어 대통령의 특사로 일본 총리였던 가쓰라 다로와 만나 일본의 조선 식민 지배를 미국이 묵인하는 대신 일본은 미국의 필리핀 지배를 묵인한다는 가쓰라-태프트 밀약을 맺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시어도어 대통령은 자신의 측근인 윌리엄을 후계자로 내세우기 시작했는데 대통령의 큰 뜻이 없던 윌리엄은 고민을 하다 아내의 적극적인 권유로 결국 대선에 출마하게 됩니다. 천구백팔 년 공화당의 대통령 후보가 돼 선거운동을 시작하게 된 윌리엄. 그는 내 인생에서 가장 불편했던 넉 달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선거 유세를 하는 걸 무척 힘들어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결국 시어도어 대통령의 지원과 지지를 등에 업고 선거에서 승리, 미국의 이십칠 대 대통령이 되는 데 성공합니다. 천구백구 년 삼월 쉰두 살의 나이에 백악관의 새로운 주인이 된 윌리엄 태프트. 윌리엄이 시어도어의 뒤를 이어 대통령이 되자 진보적인 공화당원들은 크게 기뻐하며 시어도어가 추진했던 여러가지 개혁적인 의제들을 윌리엄이 잘 추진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윌리엄과 시어도어는 성향도 성격도 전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매사에 진취적이고 적극적이었던 시어도어와 달리 윌리엄은 힘있는 상원의원들에게 끌려다니다시피 했습니다. 한 번은 윌리엄이 관세를 낮추기 위해 임시회의까지 열어 법안이 하원까지 통과하게 됩니다. 그런데 한 상원의원이 이를 거부하며 수정안을 달자 사람들은 당연히 윌리엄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윌리엄은 턱하니 그 법안에 서명을 하고 오히려 공화당이 통과시킨 최고의 관세법안이라며 추켜세우며 윌리엄 지지자들을 뒷목 잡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또한 전임자인 시어도어와 달리 윌리엄은 달러 외교라는 것을 내세워 무력이 아닌 평화적인 외교를 통해 강대국들의 권리를 평등하게 분배하려고 했지만 당시 제국주의의 혈안이 된 강대국들로 인해 오히려 중앙아메리카의 정세는 불안에 빠지고 맙니다. 여기에 자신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진 시어도어와 등을 돌리게 되는 일까지 발생하게 되니 환경보호 정책을 펼친 시어도어의 장관 제임스 루돌프 가필드가 사임하자 윌리엄은 알래스카에서 석탄 광산을 개발하려고 한 리처드 발린저를 장관에 임명하게 됩니다. 그러자 화가 난 시어도어는 자신의 측근인 기포드 핑커트 장관을 윌리엄에게 보내 그런 사람을 장관으로 쓰면 안 된다고 다른 장관으로 바꿀 것을 요구했는데 오히려 윌리엄은 시어도어가 보낸 측근을 경질시켜버린 것입니다. 윌리엄 입장에서는 자기가 대통령인데 사사건건 참견하는 시어도어가 마음에 들지 않았을 테고 시어도어는 기껏 대통령을 만들어놨더니 자신의 말을 들어먹지 않는 윌리엄이 마음에 안 들었을 테고 여튼 이런저런 일련의 일들로 인해 윌리엄과 시어도어는 서로에게 등을 돌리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 천구백십이 년 윌리엄은 재선에 도전하게 되는데 그러자 시어도어는 윌리엄이 다시 대통령 하는 꼴은 못 보겠다며 다시 한번 대통령 선거에 출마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통령 후보를 뽑는 공화당 전당대회에서 오백육십일 대 백칠이란 압도적인 표차로 윌리엄이 후보로 뽑히자 시어도어는 공화당을 탈당, 신당을 만들어 대선에 도전을 하죠. 선거 결과 공화당의 표가 분산되며 결국 민주당의 우드로 윌슨이 어부지리로 대통령에 당선이 됩니다.
천구백십삼 년 임기를 마친 윌리엄은 이후 예일 대학에서 헌법학 교수를 하다 천구백이십일 년 예순네 살의 나이에 드디어 자신의 평생 꿈이었던 대법원장에 임명되어 구 년 동안 대법원장으로 재임하게 됩니다. 이로써 윌리엄은 대법원장을 역임한 미국의 유일한 대통령으로 이름을 올리게 됐는데, 윌리엄은 대통령으로서의 업적은 그저 그랬던 데 비해 대법원장으로서의 평판은 아주 좋았다고 합니다. 윌리엄이 대법원장으로 있는 동안 대법원장의 판사에 대한 인사권을 확립했으며 또 밀린 사건 처리에만 급급하던 연방대법원을 정책법원으로 탈바꿈시키며 주요한 사건들만 대법원에서 결정할 수 있게 상고 허가제를 적극적으로 추진시키기도 했습니다. 바로 이 덕분에 미국 연방대법원은 지금의 전원합의체와 토론 중심의 법원으로 기틀을 잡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윌리엄은 구 년 동안 대법원장으로 지내며 나는 대통령이 된 기억이 없다고 할 정도로 그 일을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성취로 여겼다고 합니다. 그러다 천구백삼십 년 이월 삼 일 윌리엄은 건강상의 이유로 대법원장에서 사임하게 됩니다. 그로부터 오 주 후인 삼월 팔 일 윌리엄은 칠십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는 미국 역사상 유일하게 행정부 최고수반과 사법부 최고수반을 모두 지낸 인물로 법조인으로 또 행정가로 탁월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에 비해 정치인으로서는 조금 무능한 모습을 보여준 인물이며 우리에겐 가쓰라-태프트 밀약의 주인공으로 영 곱게만을 볼 수 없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평생 꿈이던 대법원장을 역임한 대통령, 미국의 제이십칠 대 대통령 윌리엄 하워드태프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